사랑이 너무 많아서.
모비 T 모비 T 자, 이거 하실 때 그냥 확실하게 딱 해주시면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액션! 레디. 액션! 액션!
얘 옮겨.
네.
이게 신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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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활짝 웃는 게 나을까요?
옅은 미소.
옅은 미소요?
네, 제가 전달받은 건 옅은 미소. 가끔씩 활짝 웃으셔도 돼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예쁘다. 활짝 웃어도 돼요. 아, 좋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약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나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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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어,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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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실장님.
좋아, 좋아요. 좋아요. 잘한다. 잠깐만, 잠깐만.
좋아요를 엄청 많이 해주시던데.
그렇지만 백지.
좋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처음에 저랑 같이 보고
네.
액션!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여기 보시면
아, 그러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네.
나, 나
내용이 없어.
네?
이렇게 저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액션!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오케이.
네, 컷. 네, 오케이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가고요. 그 실수 들어가세요.
처음이어서 몇 년 만이어서 까먹었어요. 하나인가 두 개만 기억나고 조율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조율기도 배터리가 없어서 조율을 못하고 있어요.
응?
좋습니다.
네, 오케이입니다.
네, 감독님 오케이입니다.
포크 가수 같아요.
음. 그렇지만 정작 소리는 조율도 안 돼 있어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요. 전혀 조율이 돼 있지가 않습니다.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아. 이 배터리가 없대요, 조율기. 참고로 저의 기타와 똑같은 기타입니다. 아이유님이 쓰셔서 유명해진 기타일 거예요. 그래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여러모로 좋다고 해서 그때 샀었어요, 저는. 그리고 저희 집에 지금 고이 모셔져 있다는 그런 슬픈 뒷이야기.
웃으세요, 웃으세요.
자, 즐겁게 둘, 셋.
키라 있어요. 좀만 돌아.
액션.
지금 타이밍은 괜찮으세요?
네, 타이밍 좋았어요. 지금 딱 좋았어요. 네, 오케이 같습니다. 네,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독님.